이방인의 할례 문제로 분쟁으로부터 안디옥 교회가 안정을 이루자 바울은 바나바에게 지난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곳으로 가서 성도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살펴보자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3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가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아멘. 이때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도 함께 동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바나바의 그런 의견에 반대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요한이 밤빌리아에서 무단으로 자기들을 떠나서 함께 공동체를 함께했던 그 공동체를 이탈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37절로 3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clears throat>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38절에서 밤빌리아의 이 사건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로서 1차 전도 여행 때 선교 사역을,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왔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13장에 보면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으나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의 말이나 행동을 보면 당시 바울은 요한에 대해 별 다른 언급은 특별히 없지만 그는 요한으로 인해서 심기가 매우 불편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시 요한이 떠나버린 사건을 그런 배신 행위, 어떤 배신 행위로 간주하여 이번 전도 여행에 함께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반대가 얼마나 심한지 바울과 바나바는 크게 다투고 결국 서로 다른 곳으로 전도 여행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바나바의 모습은요? 이런 바울의 모습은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늘 진지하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바나바의 모습에서 잘못된 선택을 한 요한을, 한 제자를 분명한 제자, 온전한 제자로 키워내기 위해 격려하며 사랑으로 그를 거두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그의 행동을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서 요한의 마음이 여러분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바나바의 그 인내심, 결국 마가라 하는 그 요한이 마가복음의 저자로 성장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위로의 한 말 한마디는 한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성적인 판단으로 결단할 때가 분명히 있어야 하지만 우리가 인내심으로 격려하며 위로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경은 바울을 중심으로 그 이야기를 펼쳐나가는데요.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안디옥을 떠나서 교회들을 다니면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40절, 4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이렇게 제2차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바울과 바나바는 그 의견이 달라서 결국 다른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섭리에서 보면 복음의 확장을 위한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었다는 것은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는 부족한 모습, 그들의 어떤 부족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결별을 통해 이방인 전도 사역팀을 두 무리로 나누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여 주심으로 그들의 사역은 오히려 더욱더 강력하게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야훼 하나님이시라는 잠언 16장 9절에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역에 거쳐 이제 안디옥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1차 전도 여행지였던 더베와 루스드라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 바울의 제1차 여행 때 믿게 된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는 많은 <clears throat> 신도들에게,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제자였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1절로 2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아멘. 이렇게 디모데가 칭찬을 받는 자였다라는 것은 그가 복음을 따라 적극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제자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디모데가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었던 것은 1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믿는 유대 여자였던 그의 어머니의 영향 때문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요, 그가 그의 어머니 유니게와 할머니 로이스의 신앙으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을 중간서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그럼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디모데의 아버지는 누구였습니까? 헬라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도 쉽지 않은 이 디모데의 어머니는 그의 자녀를 믿음의 자녀로 잘 성장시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녀의 믿음은 부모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이 힘들다고 말하는 때입니다. 이때 우리는 믿음 전수에 대한 가정의 역할을 좀 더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함으로써 날마다 성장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것을 다 아는 유대인들 때문에 먼저 그에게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자, 바울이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은 2차 선교지에 있는 유대인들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비본질에 대해서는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있고요, 본질이 되는 것은 반드시 지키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수행하는 바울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사도와 장로들이 작성한 규례를 지키게 하였는데요. 우리 4절로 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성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예루살렘의 공의회에서 결정했던 사항인 이 규례를 안디옥 교회에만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전하는 복음을 전했던 남부의 여러 지역에 있는 교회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 규례는 이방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될 최소한의 의무 규정을 상식선에서 정한 것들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는 성도들이 마땅히 지켜야 될 규례들이 있습니다. 이 규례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근거하여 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고 신앙의 발전을 가져오도록 교회가 정한 것입니다. 큐티인 말씀을 보니까요, 교회들이 정한 규례를 잘 준수할 때 믿음이 굳건해지고 수적으로도 늘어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가 숫자에만 집중한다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저는 전적으로 동감하는 부분입니다. 성도가 여러분 먼저 성도다운 삶을 살아야 살아서 칭찬받는 삶, 인정받는 삶을 살 때 그 교회의 공동체인 교회가 칭찬을 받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교회를 견고하게 하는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성도다운 삶이었습니다. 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가는 그 길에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승리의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역대상 28장 7절 말씀을 봉독해 올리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역대상 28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계명과 법도를 지켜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